위에 보이는 디스코드는 현재 한국인이 개설한 헬퍼 커뮤니티 방이다. 제보에 따르면 여러 유저들끼리 헬퍼의 성능이나 정보를 공유하는 방이라고 한다. 근데 문제는 어제부터 롤 헬퍼가 아닌 취약점을 이용한 랭크 exploit이 출시되었다고 한다. 랭크 exploit의 기능은 사용자가 브이엠을 열 개 킨 다음 다같이 사설방의 입장에서 게임을 돌리면 랭크 게임으로 전적이 기록되는 심각한 프로그램이다. 위 사진을 보면 사설방으로 플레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랭크 게임으로 기록되어 있는 모습이다. 해당 인게임을 살펴보면 사진 그대로 챔피언과 아이템 위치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사설방이 종료된 이후에는 위 사진처럼 랭크 게임으로 기록된 것을 볼 수 있다. 판매자의 말에 따르면 협곡뿐 아니라 티에프티에도 적용이 되는 것으로 보인다. 디스코드를 쭉 살펴본 결과 랭크 exploit은 해외 서버에서만 판매되었다가 어제 막 한국 서버에 상륙되었다. 해당 프로그램이 퍼지기 전에 하루빨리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다. 다양한 제보를 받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안녕히 가세요.